시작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오영환입니다. 오늘 브리핑은 세 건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전 정부를 노리는 기획수사 대신 근거와 사실을 말하길 바랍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부패 범죄에 대해 제대로 수사해 국민을 보호하는 것이 검경의 존재 이유라고 주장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 주장했던 밑도 끝도 없는 전 정권 부패 척결과 결을 같이 하는 발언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가 부패 범죄를 저질렀다고 단정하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지금 검경은 부패 범죄로부터 국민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보복 수사를 통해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의 무리한 구속영장이 기각됐음에도 반성 없이 영장 재청구 의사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목표가 정해지면 법정에서 유죄를 받아내기 전까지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 특수통 검사들의 오기로 법원도 이겨먹겠다는 심보입니다. 서울지검은 한술 더 떠 정부 부처들의 스스로 죄를 자백하라는 얼토당토 않는 공문을 내려보내는 만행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그 누구도 법 위에 있을 수 없다고 말했지만 그 누구도 검찰 위에 있을 수 없다는 말로 들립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검찰은 표적수사, 기획수사로 전 정부를 올가매려는 정치보복 수사를 즉각 멈춰야 합니다. 다음입니다. 한동훈